리틀싸이 황민우가 동생 황민호 군의 사진을 공개했다. 15일 황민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회장님 많이 피곤하셨나봐요. 촬영 중에 잘 주무시네요. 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황민호 군이 의자에 앉은 채 잠든 모습이 담겨있다. 앙증맞은 입술과 안락한 포즈가 보는 이들의 미소를 자아낸다. 또 한 장의 사진에서는 보이스트롯에 깜짝 출연한 황민호 군이 온 에너지를 쏟은 채 무대에 누워있는 모습이 담겨있어 웃음을 자아냈다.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은 너무 귀여워요. 민호가 최고다. 이뻐 죽겠다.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. 한편 황민우는 15일 재방송된 MBN 보이스트롯에서 베트남 엄마에 대한 안타까운 속내를 털어놔 주위를 뭉클하게 했다. 황민우는 사실 저희 엄마가 베트남 분이시다. 제가 리틀싸이로 활동할 때 악플을 많이 받았다. 저한테 악플 다는 건 괜찮은데 엄마한테 베트남으로 가라. 그런 악플이 달렸다. 마음이 아팠다. 엄마한테 미안했다. 고 눈물 흘려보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혔다.